오늘은 드릴 가는 거. 보통 이렇게 옆날, 옆날 많이 갈걸? 이거 이제 이거는 한 사십 파이, 오십 파이 이런 거 큰 거 하이스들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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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모양만 대충 잡아주는 거. 그리고 한 중간 정도 되면 이제 이거 숫돌 연삭기 갖다가 이걸로 갈겠지? 이런데 모서리는 드릴 날각 코너 쪽에 이제 칩 브레이커용으로 살짝 이렇게 대주는 거? 이게 한 중간 정도 보통 이렇게 쓰고, 이제 큰 거 같은 경우는 야로 그냥 마무리 하거든? 야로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갖고 마무리 하겠지? 이제 보통 작은 드릴이 한 십삼 파이 정도까지는 이제 여 숫돌 이걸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야로 마무리. 난 이렇게 하거든? 솔직히 아까 큰 거 숫돌 있잖아. 그것만 해도 구멍은 뚫리는데 그거는 이제 범용이나 할 때 그렇게 하고, 엔씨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수명 오래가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? 내가 서스가 한 팔십 퍼센트 돼. 주로 하는 게 서스, 아, 팔십 퍼센트까지 아니고 한 칠십 되나? 비처리 한 이십 되고 십 퍼센트가 스틸 정도? 저번에 말했듯이 칩이 위하고 아래하고 같이 나오면은 되게 가-, 잘 된 거야. 위하고 아래하고. 가는 거는 이제 자기가 날각을 정해가지고 만약 이게 돌아간다 숫돌이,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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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 여기는 포인트가 여 부분은 많이 죽이고, 그리고 죽여야 될 때가 이 날각 있잖아. 날각 바로 밑에 여부위 이 부위를 너무 많이 죽이면은 날이 바로 다니까 잘 뚫리긴 하는데 날이 깨져버릴 수가 있거든. 그렇다고 이 부분을 많이 살리잖아. 그러면은 날이 잘 안 다니까 뚫는데 이제 날이 안 다고 밑에가 다겠지? 그래서 이제 여기를 잘 조절하는 게 관건이지. 여부위. 여 바로 날의 밑에. 나는 솔직히 드릴을 잘 갈지는 못해. 보통 엔씨 하는 사람들 드릴 다 겁나 못 갈아. 엔씨 하는 사람들은 다 못 갈아. 왜냐면은 다 초경드릴 있으니까. 나는 이제 범용 밀링 잠깐도 했었고 그래가지고 선반이랑 해가지고 조금은 배우긴 했는데, 잘하는 사람한테, 잘 가는 사람한테 배우긴 했는데 이론만 알거든. 이론만. 일단은 여쪽 날하고 여쪽 날하고 이렇게 봤을 때 그 중심이 오게 이렇게 한번 보고 이렇게 한번 봐. 이쪽 왼쪽과 오른쪽이 중심이 오게, 왼쪽과 오른쪽이 중심이 오게, 끝날이 이렇게 한번 보고, 그리고 이 날 있잖아. 날, 날이랑 여기 부위 이게 지금 보면 울퉁불퉁해 보이지? 잘 못 가는 거야. 날만, 나 같은 경우 날만 최대한 단 안 지게 거의 반듯한 그, 그, 그렇게 나오게 가려고 노력하거든. 잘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울퉁불퉁하지가 않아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끝에다가 이제 칩 브레이커용으로 살짝 갈아주는 거? 그 정도? 서스는 답이 없으니까 서스에다가 초경드릴로 뚫으면은 뒤통수 맞으니까. <laughs> 드릴 가는 거는 요 정도고, 엔드밀도 비슷하긴 한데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많이 가는 게 제일로 좋은 것 같아.